안녕하세요, 귀농빡쳐입니다. 오늘은 EV3 7개월 실제 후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자, 추우니까 일단 탈게요. 지금 충전 중이거든요. 추워. 자, 지금 차에 탔는데요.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죠. EV3 만족도 95%. 만족하는 이유 세 가지. 1번 연료비 10km 기준 전기차 200원, 휘발유차 1600원. 끝! 게임 끝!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제가 추천하는 건데요. 추천하는 옵션 중에 여기 앞에 보이는 HUD라고 프로젝션 쏴주는 거 있죠. 앞에 속도랑 도로 상황, 그 다음에 내비 보여주는 거. 이거 정말 개 좋습니다. 개 편합니다. 무조건 강추. 무조건 넣으세요. 제가 써보니까 알겠어요. 7개월 동안 제가 써보고, 아, 이거 없으면 어떻게 운전하나 싶어요. 세 번째, 쓰레기통. 여기 쓰레기통 보이시나요? 아, 자, 이 쓰레기통이거든요. EV3가 이 수납함이 조금 아쉬워요. 근데 제가 이 쓰레기통을 구매해서 여기에 지금 붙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쓰레기통 열면 이렇게 불도 켜지고 닫고, 아, 정말 좋습니다. 이 쓰레기통 강추. 결론, 전기차 강추 드립니다.